답지도 같이 뽑았나? 아닌가? 자, 잠깐 보세요. 자, 오늘 해야 될 거, 이거 이제 간략하게 쌤이 설명을 해줄 테니까, 이거 보고 먼저 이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면 돼요. 그, 너는 지금 하는 과정이 중삼 과정인데, 근데 이제 지금 프리뷰하는 시간이니까, 지금은 가볍게, 아, 이런 내용이 있구나, 이렇게 정도로 알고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렇게 이제 해봅시다. 자, 자, 여기 보세요. 자, 합시다. 오늘 안 온 사람이 저 예찬이 하나야? 주변에 한번 봐봐. 예찬이 하나인가? 다른 사람 없나? 좋아요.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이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이제 너네가 이제 전개하는 거에 대해서 처음에 나와. 근데 전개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이거는 그냥 전개하면 되는데 여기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x 플러스 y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리고 전개해봤죠, 너네? 안 해봤나? 중이 때 안 해봤나? 이거 이렇게 하나씩 곱하면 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곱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 곱하면 몇 엑스제곱이 되죠? 이렇게 되죠? 잠깐만. 누구지? 여보세요? 아, 그, 저희가 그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뭐, 무슨 뭐, 그걸로 전화하라고 떠서, 최원석이고요. 칠십오 년 사월 십오 일이요. 예, 예.
일월 칠 일인데. 예, 일월 칠 일부터 아닌가요? 아, 일월 구 일이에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잠깐만 문제 풀고 있어. 잠깐만. 네. 예, 예. 예. 저는 칠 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칠 일로 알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칠 일로 알고 있다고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저 팔천으로 하긴 했는데, 예, 예. 네. 자, 봅시다. 자, 요거는 뭐냐면, 이렇게 전개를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삼 엑스 제곱이 되겠지?
예.
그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와이.
그렇죠. 플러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되겠죠? 요거랑 얘 곱하면
Y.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랑 이거 곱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하고 얘는 동류항이죠? 그러니까 얘네 둘은 정리를 하면 몇 엑스와이야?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이렇게 하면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뭐 전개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그래서 너네 이, 이걸 이용해서 전개해서 그냥 푸는 게 지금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거기까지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에는, 자, 여기 보세요. 공식인데, 이거 잠깐 봐봐. 자, 이거 봐봐, 잠깐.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전체 제곱을 전개해라. 이렇게 나온다고. 알겠죠? 이 전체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두 번을 곱하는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를 이렇게 두 번을 곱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걸 곱하면은 앞에처럼 똑같이 하면 되는데, 근데 이거를 맨날 하고 있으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공식으로 외우라는 얘기야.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먼저. 자, 이거 곱하면은 구 엑스 제곱 되죠? 그 다음에 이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가 나오잖아. 근데 얘하고 곱해도 똑같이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가 또 나와. 맞죠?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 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네를 갖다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전개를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할 수 있는 공식으로 외워라 그 얘기야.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우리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이거는 어떻게 전개하냐면 a를 제곱을 해. 알겠죠? b를 제곱을 해. 그런 다음에 두 개를 곱한 다음에 이를 곱하라고. 알겠죠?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두 개 곱한 다음에 이를 곱하라고. 알겠니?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한번 해보자. 자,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죠? 이거 제곱하면? 그럼 이거 제곱하면 사 와이 제곱 되죠? 그럼 이거 두 개 곱해봐. 그럼 몇 엑스와이야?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죠? 근데 거기다 두 배를 해봐. 얼마? 그렇죠. 바로 나오잖아. 똑같죠? 그래서 이걸 공식으로 외우라고. 어떻게 외우냐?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두 개 곱한 다음에 두 배. 곱하기 두 배. 이렇게. 할 수 있죠? 어, 공식으로 외우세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봐. 공식 적용해서 오 번 문제만 한번 풀어볼까? 공식을 적용해서 한번 해봐. 쉬워요. 제곱, 제곱, 두 배. 제곱, 제곱, 두 배. 이렇게. 제곱, 제곱, 두 배. 제곱, 제곱, 두 배.
우리도 국어처럼 랩을 할까, 랩?
국어 시간에 랩을 하나요?
랩. 어, 국어 시간 랩을 한다고 그러던데? 국어 선생님이? 어. 우리도 저기 랩을 할까, 수학도? 제곱제곱 랩에, 제곱제곱 두 배, 제곱제곱 두 배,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하면 재밌지 않을까? 수학을 재밌게 해야지. 제곱제곱 두 배, 제곱제곱 두 배, 요, 제곱제곱 두 배, 뭐 이런 거. 어때? 제곱제곱 두 배. 어, 제곱제곱 두 배. 그렇게만 하면 돼요. 알겠죠? 이게, 고, 어, 맞아. 어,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이제 비교를 해야죠. 비교하면 A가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 어, A가 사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양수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문제에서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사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사가 될 수도 있는데, 근데 거기서 문제에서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사가 되는 거야. 이해 가죠? 그래서 A는 사예요. 근데 사를 넣어서 이제 계산하면 B값이 나오죠? 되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제곱제곱 두 배, 그거 좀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에 구 번에는 곱셈 공식이 하나가 더 나오는데, 이게 첫 번째 곱셈 공식이고, 두 번째. 자, 곱셈 공식이 하나가 더 나오는데, 이것도 알아놓으세요. 자, 이거 봐봐. 자, 여기다 써볼게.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이렇게 곱하면, 이거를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전개해볼까? 곱하면 얼마야? 곱하면.
마이너스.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곱하면 에이비.
N
이거 곱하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이게 없어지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이게 나온다고. 그죠?
네.
근데 이거를 매번마다 이렇게 전개를 하고 있으면 얘네 어차피 얘네는 없어지는 건데 얘네를 갖다 계속 써줘야 되잖아. 너무 시간 오래 걸리죠? 그래서 얘도 공식으로 외워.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 자, 얘도 A, 얘는 이제 결과적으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얘기거든? 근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이게 나오려면 딱 그 두 가지를 만족을 시키면 돼요. 뭐냐면, 앞에 것 똑같아야 되고, 뒤에 것도 똑같은 애가 나와야 돼. 근데 하나만 부호가 다르면 돼. 부호가 다른 쪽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이해 가니? 영진이 이해 가? 자, 봐봐. 영진이 한번 해보자. 자, 이런 거 한번 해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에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그럼 얘는 전개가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해봐.
<clears throat> 엑스
어.
마이너스 이엑스 사와이.
어, 이렇게 된다고. 앞에 거 똑같고, 앞에 거 똑같고, 뒤에 거 똑같잖아. 근데 부호만 다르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 가니? 자, 이런 건 어떻게 될까? 자, 단어 한번 얘기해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 삼 엑스, 음, 마이너스로 할까? 어. 자, 이거는 전개가 어떻게 될까? 자, 이게 잘 보면 알겠지만, 뒤에 거는 똑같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근데 앞에 거가 부호가 다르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다고? 그렇죠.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부호가 같은 애들은 플러스가 되는 거고, 부호가 다른 애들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두 번째 공식이에요. 자, 구 번 문제 한번 해봅시다. 구 번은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
일 번은
칠 번? 칠 번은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거는 아까 이 공식이죠, 이 공식. 이거 첫 번째 거.
마이너스가 돼도 똑같나요?
가운데? 쌤이 그랬잖아요. 이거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으면, 아, 아까 어딨냐? 요거, 이렇게 마이너스 둘 다 있잖아. 그러면은 두 개를 곱하고 두 배를 하라고 그랬죠. 이거 두 개 곱하면 몇 엑스와이야?
육
마이너스, 부호까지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거기다 두 배 하면 된다고. 알겠죠? 어, 너네 이쪽으로 옮기고 나니까 더 되게 조용해진 것 같아. 애들이 전체적으로. 확실히 환경이 하- 사람을 <laughs> 만든다고 좋네. 너네도 조용해지고, 저기 막 일 학년 애들도 되게 조용해졌어. 어, 좋네. 확실히 좋아.
X의 개수가
그쵸? 환경이 사람을 만드는구만. 저기서 막 떠들고 막 그냥 난리가 났었는데. 구 번 한번 해보세요. 구 번. 구 번 해봐. 구 번. 알겠죠? 칠 번은 이따가 하고 구 번을 해보세요. 구 번을. 알겠죠? 구 번이 얘야. 이거 적용하는 거잖아. 어, 구 번을 한번 해보세요. 답 나왔어?